이전에 커뮤니티 탭에서 설문을 받았던 것처럼 저는 탑건 1편을 안 보고 2편을 보고 왔습니다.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1편을 안 보고 2편을 보더라도 스토리에 대한 이해나 감정선을 이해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웬만하면 1편을 보고 2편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영화를 보는 내내 1편을 관람하지 않는 것이 너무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혹시나 뭐 2편 보고 재밌으면 1편 봐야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더더욱 1편을 먼저 관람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2편 자체가 그냥 재미있으니까 어차피 1편 보실 것 같은데 2편을 보시면 1편의 결말에 대해서 모두 알게 되는 스포일러를 당하게 되니 그냥 1편 보고 2편 보시는 게 좋습니다. 더불어 이번에 새롭게 오픈한 영등포 스크린X에서 관람을 했는데 영스액과 관련해서는 뭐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탑건 매버릭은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전투기가 비행하는 장면이 중심인 영화입니다. 하지만 영화 자체는 전투기에 대한 체험보다는 오히려 스토리의 중심이 조금 더 있는 그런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전투기 활강 장면이 부족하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뭐 적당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생각에는 오히려 이것 때문에 스토리에 무게중심이 좀 더 있는 것 때문에 호평을 이끌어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1편을 관람하고 영화를 관람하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러한 스탠스는 영화 제목에서부터가 알 수가 있죠. 탑건 매버릭, 여기서 매버릭이 극중 톰 크루즈가 연기한 인물의 콜사인인 매버릭입니다. 즉 영화 자체가 탑건이라는 그룹이 아닌 주인공인 매버릭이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 라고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인물의 서사가 중심이 되는 영화의 특성상 매버릭의 과거 이야기가 더 중요해지는 것입니다. 물론 1편을 보지 않더라도 뭐 2편을 보면서 대강 이해는 할 수가 있습니다. 연출을 통해서 뭐 그렇게 이해할 수 있도록 나름 뭐 여지는 주는 것 같아요. 하지만 온전히 즐기기에는 뭐 부족한 감이 좀 있습니다. 영화가 매버릭의 서사에 초점을 두면서 조금 더 감정적인 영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많은 분들의 눈물샘을 자극하기에 충분했죠. 본래 액션 영화가 재미있는 영화가 되기 위해서는 스토리가 재미있어야 합니다. 영화 속 액션이라는 것 자체가 인물의 행동이기 때문에 해당 인물이 가지고 있는 감정 상태에 따라서 그 액션의 느낌이 아예 달라집니다. 영화 속 액션이라는 것 자체가 인물의 행동이기 때문에 해당 인물이 가지고 있는 감정 상태에 따라서 영화를 보는 관객들이 받아들이는 액션의 느낌이 아예 달라지는 것입니다. 즉, 인물이 무엇을 위해 싸우고 있는가가 이 인물의 당위성을 부여하는 것이고 그 싸움 중간중간에 나타나는 인물들의 감정과 변화들이 영화를 흥미롭게 만드는 요소가 되는 것이죠. 탑건 매버릭 속 액션 장면들에는 그것들이 충분히 녹아 있습니다. 더불어 영화가 더욱 감동적으로 느껴지는 또 다른 이유는 1편과 2편 사이 영화에서도 비슷한 시간의 흐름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86년에 개봉하여서 36년 만에 2편이 개봉하였습니다. 이 36년이라는 시간의 흐름이 극중에서도 반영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현실의 관객들이 나이가 든 것처럼 영화 속 매버릭도 우리와 같은 시간의 흐름을 겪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간적 흐름이 관객들에게 더 큰 감동으로 다가오는 영화, 이전에 토이스토리 3가 그러했습니다. 저의 경우 토이스토리 2와 3가 개봉되었던 비슷한 시기에 봤기 때문에 그 감동이 더 크게 다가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마 86년도 비슷한 시기에 이 영화를 접하신 분들이라면 감동이 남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매버릭도 나이가 들었고 과거의 영광과는 다르게 뒷방 늙은이 취급받는 모습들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영화는 인공지능이 전투기 운전을 대체하게 될 것이라는 언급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때 매버릭이 했던 대사 Not Today. 저는 이 대사가 유독 인상적이었습니다. 사실 영화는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많은 것이 AI와 인공지능으로 대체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지만 정작 중요한 작전은 탑건에게 지시를 하고 있죠. 즉 모든 것이 자동화된다고는 말하지만 아직까지는 모든 것이 자동화될 만한 수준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다가올 미래의 변화 때문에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을 저버릴 수는 없다라는 이야기로 다가왔습니다. 어쩌면 노병은 죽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겠죠. 개인적으로 이 영화가 인상적이었던 또 다른 이유는 영화의 연출에 있습니다. 가장 크게 느껴진 것은 음악 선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분위기의 음악이 아닌 8, 90년대 미국 영화에서 많이 사용되었던 음악들과 비슷한 분위기의 음악들이 사용되었습니다. 더불어 현대 제작되는 영화에서는 많이 사용되지 않는 페이드를 자주 사용하는 모습을 보이죠. 페이드는 서서히 변화하는 장면 효과를 말하는 것인데 영화에서는 시간의 흐름이 발생할 때 이러한 효과를 사용하긴 합니다. 과거 제가 영화를 배우던 시절에는 이 페이드를 자주 사용하는 것을 지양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배우는 학생의 입장에서는 씬의 변화가 생기는 부분에서 컷과 컷이 잘 안 붙을 때 사용하게 되는 편이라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현대 영화에서는 이 페이드를 대체할 만한 컷 전환 기술들이 상당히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어진 이유도 있겠죠. 그래서 최근에는 오히려 과거의 영화 느낌을 내기 위해서 사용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비슷한 느낌으로는 라라랜드가 있죠. 고전 영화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과거에 사용되었던 화면 전환 효과를 넣는 연출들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등포 스크린X 영스에게서 영화를 관람을 했는데 이 이야기도 사실 같은 영상에 풀어내려고 했으나 이 생각보다 분량이 많아져가지고 요거는 이제 다른 영상을 통해서 추가적인 영상을 통해서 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그리 추천하진 않습니다. 국내 시사회 직후 그리고 먼저 개봉한 해외 관객과 언론의 반응처럼 탑건 매버릭은 충분히 매력적인 영화입니다. 다만 그 매력을 온전히 느끼기 위해서는 1편을 통해서 매버릭의 과거 서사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1편을 안 보고 보시더라도 이야기를 이해하는 것에는 크게 문제가 없으며 대략적인 과거 서사에 대해서도 예상이 가능하도록 연출을 하였기 때문에 큰 무리는 없지만 영화를 보면서 아, 1편 보고 올걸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영화가 전투기 활강 장면으로 가득한 영화는 아니고 스토리와 서사에 맞게 상당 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보는 시선에 따라서는 조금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고, 또 다른 시선에서는 초반부터 휘몰아치는 것이 아닌 어느 정도 좀 서사가 진행된 이후에 전투기를 비롯한 본격적인 장면들이 나오는 편이라서 조금 루즈하게 느껴질 여지도 있습니다. 물론 영화가 시작하자마자 뭐 전투기 활강 장면 나와서 막 와 하면서 볼 수 있겠지만 그 이후에 다음 전투기 활강 장면이 나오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는 편이거든요. 네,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겁니다. 다만 이러한 방식의 연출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것은 상당히 정석적인 연출입니다. 최근에 개봉하는 여러 영화들이 초반부터 관객들에게 어필할 수 있도록 뭐 반박자 빠르게 액션에 등장시키거나 뭐 스토리 전개를 좀 더 빠르게 하려다 보니까 더 많은 이야기가 필요하고 뭐 후반부에는 오히려 루즈해지는 뭐 그런 현상들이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뭐 러닝타임이 짧아지기도 하고요. 뭐 그런 모습들이 주로 등장했는데 원래 영화는 이 탑건 매버릭과 같이 차곡차곡 쌓아가는 것이 맞습니다. 초반에는 영화 전개에 필요한 서사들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것이고 후반부에는 그 서사들이 잘 발효가 되도록 환경 조성을 하여 후반부에 그것이 터지도록 흐름을 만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탑건 매버릭은 영화 전개에 있어서 뭐 거의 정석에 가까운 수준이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틀이 잘 만들어진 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과거 탑건을 재미있게 본 팬분들에 대한 예의도 충분히 있습니다. 영화를 보면 전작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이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작을 재미있게 보신 분들이라면 관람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절대 전작의 추억을 해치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직 나이가 어리신 분들에게는 부모님과 함께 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아마 부모님에게 뭐 탑건에 대해서 물어보신다면 좋아하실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50대 이상의 분들에게는 잠시나마 36년 전으로 돌아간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탑건 매버릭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You think it's right and see life do what you want.